사물의 이야기로 사회를 짚어보는 시간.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 안녕하세요. 저번 주말도 맑고 화창한 날씨로 많은 사람들이 야외로 나들이를 떠났는데요. 엊그제 저는 벡스코에서 광안대교를 거쳐 부경대학교로 골인하는 걷기 축제에 참가했답니다. 짧은 거리지만 마라톤에서 처음 완주했다는 뿌듯함에 아직까지도 기분이 들떠있는 것 같네요. 아, 그런데 정신없이 걷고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황사지수는? 오늘의 미세먼지 농도는? 마스크를 착용해야 했던 걸까? 왠지 저도 모르게 가슴이 답답해지는 순간이었어요. 예전에는 생각지도 못한 고민들이 드는 요즘 살랑살랑 부는 봄바람이 달콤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생각난 김에 말씀드리자면 오늘 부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약간 나쁨이라고 하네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괜찮지만 노약자나 기관지가 약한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하면 좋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Years and Years의 Breathe.
What's that supposed to be about, baby? Coffee up your vibe, stop acting crazy. Reminisce on all the good times lately. Try and pull they got me acting shady. What's that supposed to be about?
자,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봄만 되면 중국에서 여행을 오는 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황사입니다. 많이들 들어본 이름이죠. 제가 봄만 되면 따뜻하고 쇼핑하기 좋은 한국이 생각나서요. 어쩌다 보니 이맘때쯤 여행을 떠나곤 합니다.
제 소개를 더하자면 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예요. 빈티지한 느낌을 주는 옐로우 색채의 풍경화를 그리기로 유명하죠. 파릇파릇한 녹음도 노랗게 물들이는 저만의 채색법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어디든 여행을 떠날 때만 되면 세계 언론이 떠들썩해지곤 해요. 바빠서 일일이 확인은 못하지만 제가 핫이슈이긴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셨겠지만 이십 년 전부터 저에게는 특별한 여행 메이트가 생겼는데요. 떼려야 뗄 수 없는 저희 여행 동반자, 그의 이름은 미세먼지라고 합니다. 그는 내몽골 근처의 한 사막에서 태어난 저와는 다르게 도시와 가까운 공장지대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 꽤 멀리 떨어진 곳에서 다른 것을 보고 자라왔지만 여행길에서 만난 우리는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우리는 하나다. 이런 걸 소울메이트라고 하나요? 그 뒤로 이십 년 동안 봄만 되면 우리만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재작년부터 저보다 더 핫한 인물이 되어 세계를 들썩이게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많은 사람들이 저와 그를 구분하지 못하거나 하나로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저는 날벼락 같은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몽골의 사막화를 막기 위해 고비 사막에 나무를 심는다는 것인데요. 제 아이들이 태어나고 뛰어놀 안식처에 나무를 심는다니요. 십사 년째 쿠부치 사막에서 나무를 심고 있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것을 보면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지만 묵묵히 식수활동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매년 나무 삼십만여 그루를 심는데 이 중 구십 퍼센트가량이 첫 해를 무사히 넘긴다고 하니 도시에 심었을 때 나무가 살아남는 비율과 별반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더 걱정이고요. 사막에서 잘 자라는 나무종인 포플러와 사막버들은 저에게는 앙숙이랍니다. 물기를 가득 머금고 있어 건조한 제 피부에도 그닥 좋지 않고요. 중국의 시진핑 정부가 쿠부치 사막을 예로 들면서 사막을 다스려서 녹지를 만들겠다라고 발표한 지금 제가 설 곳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화려하게 피었다 지는 벚꽃만 봄처녀인가요? 매년 봄이 되면 한 해도 빠지지 않고 한국으로 여행 오는 저는 여러분에게 봄처녀가 될 수 없는 건가요? 선우정아의 봄처녀.
너는 날 보네, 나도 널 보네. 불꽃이 튀네.
안녕하세요. 사물통역사 정소라입니다. 오늘은 봄의 불청객 황사의 사연을 들어보았는데요. 먼저 황사현상에 대해 정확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사현상은 저기압이 중국의 사막지대를 지날 때 강한 바람과 지형의 영향으로 많은 양의 먼지가 공중에 떠다니거나 이동 중에 내려앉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황사의 발원지는 오르도스 사막, 고비 사막 등 중국과 몽골의 사막지대라고 합니다. 황사현상은 우리나라까지 이동해올 수 있는 강한 편서풍이 불 때 고기압이 한반도에 위치하여 하강기류가 발생하면 공중에 떠있던 황사먼지가 낙하하는 것인데요. 이러한 조건에 따라 우리나라에서는 봄철에 황사현상이 가장 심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황사에 대해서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 미세먼지에 대한 얘기는 요즘에서야 익숙한 이슈인데요. 여러분은 황사와 미세먼지의 차이 알고 있나요? 황사는 앞서 말했듯이 중국 몽골로부터의 흙먼지가 이동해 떨어지는 자연현상입니다. 반면 미세먼지는 자동차, 공장, 가정 등에서 사용하는 화석연료로 인해 발생하는 인위적인 오염물질인 것이죠. 또 하나의 차이가 있다면 미세먼지는 겨울 계절풍에서부터 시작해서 날아오는데요. 중국 대륙의 대기오염 물질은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 전선 등이 한국과 일본의 남부를 통과할 때 대규모로 넘어옵니다. 그 시기가 봄과 맞물려 황사가 미세먼지를 자신의 여행 동반자라고 표현한 것이죠. 황사의 근본적인 해결을 위하여 몽골의 사막화 방지 사업은 십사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인천시와 산림청 같은 정부 기관부터 기업, 민간단체 등 우리나라에서도 포플러나 사막 버들처럼 물기를 많이 머금은 식물들을 이용하여 효과적인 사막화 방지 사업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사가 끝나면 다시 찾지 않고 방치해 놓기도 하고 걷잡을 수 없이 빠른 사막화의 진행 그 자체로 인해 조림 사업의 성과는 아직 미미해 보입니다. 황사 발생 일수가 매년 급증하고 있는 시점에서 황사나 미세먼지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 방법보다는 더욱 질 좋고 우수한 황사 마스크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미세먼지에 삼겹살이 좋다, 해조류가 좋다는 등 다양한 속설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호흡기는 물론 피부와 뇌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미세먼지와 황사. 어쩌면 미리 알고 예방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인지도 모르겠네요. 간단한 예방 팁을 알려드리자면 황사가 심한 날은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실내에서는 창문을 잘 닫아주세요. 노출되는 피부를 줄이기 위해 긴 소매 옷을 챙겨 입고 콘택트 렌즈 대신 안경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외출 후 집에 들어오기 전에 몸의 먼지를 잘 털어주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끝으로 오늘 부산의 황사지수는 보통, 미세먼지 지수는 약간 나쁨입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이 부 마무리할게요. 빅뱅의 베베.
I'm in love, 눈에 콩 get your shots, baby. 하기 싫정의 hit white shots, baby. 사람이야, 천사야, Jesus, baby. 눈부셔, baby. Sunglass, baby. 정신이 맛이냐, 홀렸어, 내게.
시는 누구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을 담고 있는 그릇, 시를 들여다보려 합니다. 어느 날 시가 말했다. 티셔츠에 목을 넣을 때 생각한다. 이 안은 비좁고 나는 당신을 모른다. 식탁 위에 고지서가 몇 장 놓여 있다. 어머니는 자신의 뒷모습을 설거지하고 있는 것이다. 한쪽 부엌벽에는 내가 장식되어 있다. 플라타너스 잎맥이 쪼그라드는 아침, 나는 나로부터 날카롭다. 서너 토막이 난다. 이런 것을 너덜거린다고 말할 수 있을까?
유희경의 시 티셔츠에 목을 넣을 때 생각한다의 한 구절입니다. 티셔츠에 목을 넣는 찰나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나요? 바지는 무엇을 입을까? 날씨에는 맞는 티셔츠인가? 지금 몇 시나 됐더라? 이런 사사로운 생각들이 둥둥 떠다니는 긴 터널 같은 티셔츠 목덜미. 이 비좁고 어두운 찰나에 유희경의 시는 조금 다른 차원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식탁 위의 고지서가 삶의 텁텁함을 말해주고 설거지하시는 어머니의 뒷모습을 바라보기만 하는 시 속의 나는 괜시리 미안한 마음이 드나 보네요. 그래서인지 플라타너스 잎맥처럼 쪼그라드는 아침을 맞는다고 말합니다. 사소한 것 같지만 인생의 중심부에 위치한 상념들. 그는 티셔츠에 목을 넣을 때 자신도 모르게 푹 빠져버리나 봅니다. 저는 그와는 다르게 종종 샤워할 때 상념들에 빠져버리곤 하는데요. 내일 할 오디오 방송, 주말에 있는 촬영이나 과제. 어쩌면 무난한 일상의 작은 과제 같지만 저에게는 그 무엇보다 텁텁하고 근심 가득한 일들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식탁 위의 고지서처럼요. 여러분은 티셔츠에 목을 넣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하나요? 부디 이 시에 나와는 다르게 산뜻한 생각들과 티셔츠 목덜미를 빠져나오길 바라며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존 메이어의 Stop This Train.
Try to keep an open mind, but I just can't sleep on this tonight. Stop this train. I wanna get off and go home again. I can't take the speed.
사물의 사연에 귀 기울여보고 사회현상을 되짚어보는 시간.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봄의 불청객 황사였습니다. 아, 물론 황사의 동반자 미세먼지의 얘기도 들어보았죠. 대기오염과 환절기로 변덕스러운 날씨지만 동아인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 속에서 사물과 사람 모두가 행복해지길 바라며 다음 주 사연을 기대해볼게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송지민 피디 수고하셨고요. 이윤희 엔지니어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어느 날 사물이 말했다의 디제이 정소라였습니다.